안녕하세요. 동구노인복지관 김현희 사회복지사입니다. 오늘은 2020년 신규 사업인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일상생활이 어려운 노인에게 필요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여 편안한 노후 생활을 지원합니다.
1번에서 5번 서비스 이용자를 제외한 만 65세 이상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또는 기초연금 수급자 중 돌봄이 필요한 노인을 대상으로 합니다.
지원 서비스는 안전지원 서비스, 사회참여 서비스, 생활교육 서비스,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 연계 서비스, 특화 서비스 총 6가지로 나뉩니다.
안전지원 서비스는 안부 및 생활상의 안전 여부를 확인 및 지원합니다. 사회참여 서비스는 문화여가활동, 평생교육, 자조모임 등 사회활동을 지원합니다. 생활교육 서비스는 건강유지, 악화 예방을 위한 교육 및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는 이동 동행, 식사 및 청소관리 등 일상생활을 지원합니다. 연계 서비스는 지역사회 내 다양한 민간 자원을 연계하여 지원합니다.
서비스를 신청할 경우 주민등록상 주소지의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 전화, 우편, 팩스로 신청이 가능하며 필요한 서류는 신청자 신분증, 대리 신청 시 위임장 및 대리 신청자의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절차는 읍면동에서 서비스 신청을 접수하면 수행기관에서 대상자 선정조사 및 서비스 상담을 진행하고 서비스 제공 계획을 수립합니다. 시군구에서 심의 및 결정을 하여 수행기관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복지관이 위치하고 있는 부산 동구는 두 개의 권역으로 나누어 관리하고 있습니다.
초량 1동, 2동, 3동, 6동, 수정 1동, 4동, 5동은 동구 1권역으로 동구노인복지관이 관리하며 범일 1동, 2동, 5동, 수정 2동, 자천동은 2권역으로 자성대 노인복지관이 관리합니다. 서비스 문의는 보건복지상담센터, 독거노인종합지원센터, 주민센터로 하시거나 수행기관인 동구노인복지관에 연락 주시면 친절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